이거 앞에 봐.
앞에 보고 도현이 잘 간다.
가자.
잘 간다. 까꿍. 아빠 따라갈 거야. 조심. 아이 신나.
괜찮아? 일어나.
응. 일어서. 엄마 손 잡고 일어서. 그렇지. 그렇지. 아빠가 안으로 가.
아니, 뿌리가 좀 많은 것 같아.
그래? 아, 그런가?
잠깐, 잠깐, 잠깐. 저기 못 잡고.
그래요. 나는 그래도 혹시 떨어질까 싶어서.
돌려봐, 지금.
<laughs> 끈 잡고 싶어서. 도현이랑 등산은 처음인 것 같아. 처음이야, 그치?
아, 저기 그냥 사진만 찍고 가면 될 줄 알았어.
<laughs>